안녕하세요. 저 엄마예요. 제가 유튜브를 하고 처음으로 제품 협찬을 받았습니다. <laughs> 근데 제가 이거는 지호가 생후 오 개월일 때부터 진짜로 사용하고 있던 제품들이어서 찐으로 추천해드리려고 해요. 언박싱부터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친환경 패키지라고 해서 이렇게 테이프도 종이 테이프가 되어 있어요. 짠, 안에도 오, 예뻐요. 이 브랜드에 대한 구매 비용이 교육지원금으로 기부가 되었다라는 이런 메시지도 있어요. 그 안에는 이렇게 예쁘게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제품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는 제가 너무나 애정하는 유황 비누예요. 아, <laughs> 온천 비누라고도 불리는데 천연 비누입니다. 순식물성 천연 재료를 사용하였고 오랜 숙성 기간을 거쳐 만든 친환경 수제 비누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아주 어린 영아들부터 사용을 하는데 인공적인 재료가 들어가 있지 않다고 하니 좀 더 믿음이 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기들 얼굴도 물 세안으로만 충분한 줄 알았는데 생후 이 개월부터는 비누 세안을 함께 해줘야 된다고 해요. 비누 세안을 해줘야지 노폐물도 배출해주고 피부 염증이 생기지 않는다고 해요. 그래서 지호는 침독이 처음 오르던 생후 오 개월 때부터 이 유황 비누와 라무르의 또 다른 제품 청대 비누를 번갈아 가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민하고 건조한 피부에 적합한 유황 비누입니다. 저는 아이가 어렸을 때부터 통목욕을 시킨 게 아니라 물이 빠지는 욕조에서 샤워기를 이용해서 샤워를 시켜주었는데 이때 얼굴부터 몸 구석구석까지 이 비누 하나로 거품을 내어서 씻겨주었어요. 하지만 통목욕을 원하시는 분들도 따뜻한 물에 이 비누를 풀어주어서 비눗물에 담궈서 목욕시켜주면 됩니다. 다음은 일 주 미라클 앰플 프로그램이에요. 바로 이 제품이 지호의 침독을 가라앉히는데 가장 일 등 공신한 제품이에요. 그래서 저희 남편도 굉장히 잘 샀다고 칭찬을 해주었던 그런 제품입니다. 천연 보습제라 불리는 알로에베라 액즙과 특허 식물성 천연 원료를 함유하여서 신생아 피부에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는 짜잔, 로션이에요. 로션계 에르메스라고도 불리는데 속 보습을 잡는데 정말 최고입니다. 아기 피부는 피부 장벽이 약하고 예민한데 외부 자극으로 인해 손상이 되면 수분 증발이 일어나게 되고 그로 인해 가려움증과 건조함이 함께 온다고 해요. 이때 수분 보호막을 만들어서 피부가 스스로 수분을 저장할 수 있도록 하는데 이 로션의 역할이 필요합니다. 유황비누로 세안을 하고 이 앰플과 로션을 이용해 민감한 우리 아이의 피부를 지켜주는 피부 진정 프로그램을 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사용감에 대해 보여드릴게요. 먼저 로션부터 보여드리면 물처럼 흐르는 제형이에요. 여름에 굉장히 가볍고 산뜻하게 바를 수 있을 것 같아요. 금방 흡수가 되고 굉장히 촉촉함을 느낄 수 있어요. 다음으로는 이 앰플의 사용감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열어보시면 앰플 일곱 개가 있어요. 하루에 하나씩 사용을 하시면 되고, 이 동봉되어 있는 이 뚜껑을 이용해 이렇게 열어주시면 돼요. 굉장히 묽은 액체로 되어 있죠. 이렇게 흐르는 제품이고 굉장히 맨들맨들하고 좀 밀리지 않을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바로 흡수가 가능하고 이렇게 반딱반딱 수분을 가득 머금고 있죠. 자, 비누, 요거 비누.
비누, 비누, 노, 이렇게 몰라.
맞아, 맞아. 짠. 거품 엄청 많이 나오지? 여기다가 슉슉슉슉 슉슉슉.
이렇게 말고 이렇게 해야 돼.
뭐 이렇게 하라고. 응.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구름 싫어.
응. 맞아. 그 다음에 씻지? 숑숑숑.
누가 해줄게.
응. <laughs>
응, 내 파티야.
아이고, 잘했어. 아. 짜잔. 써니. 아이고, 예뻐라. 아이, 예뻐요. 아, 예쁘게 발라주고 싶은데. 거품이. <laughs> 아이고, 좋아.
내가 해야지.
응?
아, 맞아요.
이쪽도 이쪽. 쪼로. 아이고. 좀 예쁘게 발라줘야 돼.
어, 말라.
자, 이렇게 라무르 스타터 키트, 유황비누, 앰플, 로션까지 지와 함께 일주일간 사용을 하고 왔어요. 물론 제가 실제로 이 년 동안 사용하고 있던 제품들이기도 했지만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려고 하니까 이 제품들에 대해 좀 더 생각하면서 사용을 했던 것 같아요. 먼저 유황비누는 영상에서 보여드린 바와 같이 거품이 굉장히 풍성하게 잘 나요.
식혔을 때 뽀드득한 게 아니라 부드럽고 아이 피부가 촉촉하게 유지된다는 걸 충분히 느낄 수 있어요. 아, 역시 제가 애정하는 라무르 비누답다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라무르 제품들이 신생아부터 어른까지 모든 연령대가 사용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는데 일주일 스페셜 프로그램 앰플은 저도 트러블이 생겼을 때 지와 함께 나누어 발라오던 제품이에요. 특히 제가 아토피도 있고 지루성 피부염도 있는 약간 예민한 피부인데 좀 피부가 화해지고 아프다 싶을 때 이 앰플을 발라주면 확실히 진정 효과가 빠르고 순하게 작용한다는 걸 느낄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로션 같은 경우에는 요즘처럼 더울 때 발라보니 더욱 좋다라는 걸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굉장히 가볍고 끈적임이 없어서 요즘 같은 계절에 사용하기에 더없이 좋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 친구의 아기가 침독이 올라왔다고 고민 상담을 했을 때 이 제품을 추천을 해주었었고, 그리고 저 또한 이 년 동안 실제로 사용할 만큼 굉장히 애정하던 이 라무르의 제품 영상을 이렇게 마쳐보려고 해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면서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